보면 Bristot이라고 하는 브랜드거든요. 1919년부터 쓰던 one group machine이 소품으로 돼 있죠. 그리고 Caffetteria Il Buon Convento라는 곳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convento라는 건 사실 수도원이란 뜻인데 Al buon convento네요. Al. 그래서 좋은 수도원의 커피숍, 뭐 비스트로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런 형태의 커피숍은 이태리보다는 이 프랑스 쪽에 가면 이렇게 작은 테이블에 정말 아기자기하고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냥 지나가다가 왠지 그냥 느낌이 조금 따뜻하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뭐 특별한 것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들어가서. Buongiorno. Salve. Ah, vorrei un caffè per favore, grazie mille. Sì. 지금 보면은요, 지금 조명 톤도 그렇고, 옆에서는 지금 비즈니스 때문에 일을 하시는 분들 계시고, 앞에서는 그냥 잠시 휴식을 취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가구들도 이렇게 고가구를 사용을 하고 있죠. 옆에 그림들도. 좀 어떻게 보면은 뭐 rustico라고 해서 그냥 좀 옛날 느낌이 날 수도 있지만, 이런 위에 천장이나 이런 부분들이 다 옛날 이 건축물에서 쓰던 양식을 그대로 쓴 걸 볼 수가 있고, 그 이 돌벽 옆에 보이는 이 북받이 장 같은 부분들도 좀 굉장히 현대적인 이 샵들만 보다가 간만에 이런 그냥 빈티지 느낌을 보니까 grazie mille. 이제 무엇보다도 이렇게 연세가 있으신 분이 직접 서빙을 해주시고, 이런 느낌이 굉장히 괜찮네요. 이탈리아스러운 그런 느낌이에요. 뻔히 아는 맛이죠.
What happened to you? So this is like, it takes 3 seconds. I can change the
마치 20년 전에 이탈리아를 처음 왔을 때, 그때 출장을 왔을 때 그때 그런 좀 느낌이 좀 있어요. 보면 Bristot이라고 하는 브랜드거든요. 1919년부터. 네, 그냥 특유의 이 커피를 마시면은 아, 이탈리아에 <laughs> 왠지 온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좀 그런 고전적인 맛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또 이 매장의 컨셉하고 좀 맞닥뜨려지면서, 근데 이제 무엇보다도 저 앞에 있는 수제 돌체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금 쓰던 one group machine이 소품으로 돼 있죠. 그리고 그 위쪽으로 이렇게 찻잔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감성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Too much한 거 없이 커피를 마시러 왔을 때 한번 들려서 디저트를 한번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앞에 앉아서 책을 읽고 계신 분처럼 오랜만에 요즘에 굉장히 industrial하고 뭔가 공간적으로 소리가 아늑하지 않고 노이즈가 많이 생기는 그런 데들 많이 갔잖아요. 근데 오랜만에 굉장히 포근하고 이런 옛날 카페에 들어와 있는 것처럼 아늑하고 따뜻한 느낌을 오랜만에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는 따뜻한 차나 따뜻한 커피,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그 타르트 같은 것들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와서 책 읽기도 좋을 것 같고, 지금은 그렇습니다. 물론 바쁜 시간에 오면 정신이 없겠죠. 그리고 시간대에 따라 다르겠지만 지금 앞에서 서빙해 주시는 음료들이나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 제가 잠시 둘러본 곳은 수도원의 좋은 카페 한번 지나가다 우연히 발견해서 왔습니다. 그렇죠. 지금 이렇게 바로 보이는데 바 겸 주방 겸 해서 저 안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좋아요. Potrei pagare? Un euro dieci. Allora, 1,20 euro va bene. Grazie mille, buona giornata, grazie. 네. 저 공간이 사실 제가 저기 가서 막 이것저것 막 안에를 쑤시면서 <laughs> 보여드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어서 그냥 가볍게 스케치만 해드렸는데, 느낌은 영상에 담겼겠지만 굉장히 포근한 느낌이 있고요. 커피 보시면은 카페 에스프레소, decaffeinato 해서 1유로 10, 샤케라또 2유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크로아상 브리오시 같은 경우는 1.3유로, 타르트는 4.5유로. 그러니까 여기는 타르트가 딱 봐도 맛있어 보여요. 어떤 먹을 상황은 아니어서 그냥 들려본 겁니다. 작은 오래된 카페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들이 좋았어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짧게 커피 한 잔 마셔봤고요. 이 보이는 이 성당과 이게 마주하고 있어서 그런지 더 느낌이 이 매장의 어떤 이름, Caffetteria al Buon Convento Bistro라고 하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비스트로라는 말을 적어놓은 거, 뭔가 먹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이 드신 분이 어떤 먹거리와 어떤 dolce 같은 걸 해줄지 참 궁금하긴 해요. 근데 뭐 제가 직접 먹어보진 않았기 때문에 뭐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예, 지나가면서 이런 커피숍 분위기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여러분 새로운 한 주도 행복하시고요. Buona giornata a tutti, ci vediamo, arrivederci. Ciao.